귤현역 형사전문 변호사 연계. 형사사건에 연루되었을 경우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형사 전문 변호사는 사건의 특성과 절차를 잘 이해하고 있으며 이를 통해 피고인의 권리를 보호하고 최선의 결과를 이끌어낼 수 있습니다. 사건 초기 단계에서부터 변호사와 상담을 진행하는 것이 중요하며 변호사는 수사 단계에서부터 재판까지 전반적인 법적 절차에 대해 안내하고 필요한 전략을 수립합니다. 변호사와의 원활한 소통을 위해 사건에 관련된 모든 자료를 빠짐없이 제공하고 질문이 있을 경우 적극적으로 의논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변호사는 법적 판단을 내릴 때 피고인의 입장과 법적 원칙을 고려하여 최적의 해결책을 제시합니다. 법적 절차에서 자신의 권리와 의무를 정확히 이해하는 것이 사건을 유리하게 이끌어가는 데 도움이 됩니다. 형사사건은 결과가 중요한 만큼 사건의 진행 상황에 따라 변호사의 조언을 따르고 적극적으로 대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